잠깐, 정수기에서 왜 이렇게 위잉 하는 소리가 나지? 이럴 땐 도와줘요, SK매직 기술상담 매니저!
정수기에 소리가 날 때는, 우웅 윙 소리가 날 때는 벽면이랑 뒷면이랑 거리가 떨어져 있는지 확인부터 하셔야 됩니다. 너무 가깝게 붙어 있으면은 우웅 윙 소리가 더 크게 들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10cm 정도 떨어뜨리게 되면은 한번 들어보시죠.
진짜 소리가 안 나네요.
그리고 자, 이번엔 여길 보세요. 이런 경우도 뒤에 방열판 덮개에 먼지가 가득 쌓여 있죠?
정말 방열판 덮개에 먼지가 가득 있네요.
이런 경우에도 정수기 소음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소리가 진짜 들리네요.
그럴 땐 이렇게 방열판 덮개를 깨끗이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왜 정수기에서 물 흐르는 소리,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나지?
네, 좋았습니다. 이 물 흐르는 소리나 달그락거리는 소리는 얼음을 얼리기 위해 원수가 공급되는 소리이거나 투명한 얼음을 얼리기 위해 물이 순환되는 소리입니다. 제품이 작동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극히 정상적인 소음입니다. 또는 정수기에서 만들어진 얼음이 아이스룸으로 떨어질 때 발생할 수도 있는 정상 소음입니다.
들어보세요. 이 얼음 정수기에서 공기가 빠진 것 같은 이런 소리는 왜 나는 거죠? 정수기에서 이렇게 덜덜덜하는 진동음이 나는 건 왜 그런 거죠?
바로 이 친구 때문입니다. 이제 소리가 안 나죠?
어머, 그러네요.
정수기 위에 물건을 놓게 되면은 덜덜거리는 진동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정수기 위엔 아무것도 놓지 마시고요. 이렇게 제품이 수평이 맞지 않아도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수평을 맞추면 어떤가요?
오, 아까 나던 그 덜덜덜 소음이 정말 사라졌네요.
이번엔 제가 각종 작동 소음에 대해 잠시 알려드릴게요.
작동 소음이요?
자, 정수기의 기계적 작동이나 온도 변화에 따라 작동 소음이라는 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냉수 및 제빙 동작 시에 냉각기가 가동하게 됩니다. 그때 이렇게 위행하는 방열팬 작동 소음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렇게 툭 하는 소리가 나죠?
네, 정말 툭 하는 소리가 나네요.
이거는 밸브가 작동을 하는 소리입니다.
이제 모두 잘들 아셨지요?
정수기에서 뭔가 소리가 날 때는 벽면에서 너무 가깝게 설치를 했거나 먼지 때문이거나 정수기 위에 올려진 물건 때문이거나 수평이 안 맞거나 대부분 기계들의 정상적인 소음입니다.